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를 주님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셨으니 매일의 삶에서 영적 제사를 드리게 하시고 육신과 영혼을 온전히 주님을 위해 헌신하게 하소서. 우리에게 주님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담대하게 사탄과 싸우게 하시며 수많은 역경과 고난을 만나더라도 마침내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실 것을 결코 의심하지 않고 나아가게 하소서. 세상의 멸시와 조롱이 우리를 위협하고 낙심케 하더라도 주님의 능하신 팔이 우리를 구원하심을 잊지 않게 하소서. 지금은 희미하게 보이나 주의 백성들이 온전한 몸을 입고 분명하게 보는 완벽한 영광의 자리에 앉혀주실 그날까지 독생자의 보혈로 사신 천국에서 우리를 다시 불러주실 때까지 그 모든 수치와 굴욕을 잠잠히 인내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